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세요.
좋아요.
<laughs>
안녕하세요. 당근카 대표 김성광입니다. 전면에 보이시는 신형 에쿠스 오늘 소개해 드릴 텐데요. 놀라지 마시기 바랍니다. 삼백팔십만 원, 단돈 삼백팔십만 원에 신형 에쿠스 차량을 당근카에서 우주 최저가로 판매해 드리고 있습니다. 삼백팔십만 원입니다. 자, 브이에스 삼백팔십 프라임 브이아이피 팩 모델이고요. 어댑티브 크루즈, 그 다음에 차선 이탈, 전좌석 전동 시트, 어, 리어 커튼 다 들어가 있고요. 정상적으로 잘 작동이 되고 있는 신형 에쿠스 삼백팔십만 원입니다. 믿기 힘든 금액이고요. 상태는 너무너무 좋습니다. 엔진오일, 미션오일, 점화 플러그까지, 어, 육 기통이니까는 플러그 다 갈았겠죠. 예. 자, 그 다음에 크롬휠 들어가 있고요. 전좌석 전동 시트, 그 다음에, 어, 리어 커튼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누유 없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상한 차 아닙니다. 오셔서 차량 보시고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앞쪽 전, 음, 전면 그릴입니다. 앞쪽에 에쿠스 마크 들어가 있고요. 자, 저희 당근카는 허위 매물 없는 백 퍼센트 실매물만 판매하는 검증된 업체입니다. 자, 앞쪽에, 어, 크롬휠 들어가 있고요. 자, 사이드미러 깨끗하고요. 와, 썬팅도 어마어마하게 깨끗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삼백팔십만 원이라고 해서 차가 이상하거나 하지 않습니다. 자, 물론 뭐 이제, 어, 삼십만 킬로 넘었기 때문에 어느 정도 곳곳에 사용감은 조금씩 보일 수는 있습니다만 놀랍습니다. 놀라운 차량이고요. 제가 봤을 때는 요거 유튜브 광고 나가면, 어, 한두 시간 안에 계약이 되지 않을까, 아, 이렇게 예상을 좀 해보고 있고요. 우리 구독자분께서 이렇게 좀 좋은 차를 좀 저렴한 금액에 찾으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지금 막 뛰어나왔습니다. 이 차 소개해 드리려고. 자, 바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중고차가 필요할 땐 당근카 고고싱!
뒷자리로 탑승을 하겠습니다. 자, 아주 깨끗하고요. 자, 보시면은, 에, 이렇게 커튼 자동식으로, 어, 열고 닫으실 수가 있고요. 예, 한 번 더 누르시면은, 예, 썬팅도 아주 잘 되어 있고요. 자, 요쪽에서 저쪽 것도, 예, 요, 요 버튼 하나로 다 움직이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예, 전동 시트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잘 되고 있죠?
네. 그 다음에 시트 상태 아주 깨끗해요. 그 다음에 바닥 매트 역시 깨끗하고요. 이쪽에서 이제 열선 시트, 그 다음에 앞에 있는 조수석 시트를 어, 앞쪽으로 쭉 당기실 수가 있고요. 자, 오디오라든지 에어컨이라든지 컨트롤을 다 하실 수가 있고요. 자, 컵 홀더, 그 다음에 안쪽으로 수납 공간, 자, 리어 커튼, 네, 여기서 누르시면 이렇게 조작을 하실 수가 있고요. 자, 뒷자리 송풍구, B pillar 송풍구. 자, 그 다음에 자, 실내도 굉장히 깨끗합니다. 이쪽에 어, 예, 조명 들어가 있고요. 예. 뒷자리에서 바라본 앞자리 쪽 모습입니다. 자, 삼백만 원대 신형 에쿠스가 있습니다. 어디에? 당근카에 있습니다. 운전석으로 탑승을 하겠습니다. 자, 스마트키 당연히 적용이 되어 있고요. 자, 앞쪽 뒤쪽 썬팅 아주 잘 되어 있고요. 자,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전동 접이 뭐 이런 것들 다 잘 되고 있고요. 자, 우드, 그 다음에 이쪽에 스위치 버튼 다 원터치 상하향으로 다 조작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렉시콘 사운드, 그 다음에 주유 버튼, 수납 공간. 자, 저 운전석 시트인데요. 자, 이 정도면 굉장히 양호하지 않습니까? 네, 여기 살짝 사용감 보이지만 지금 삼십만 킬로미터가 넘는 차량이 이 정도면은 최상급이다. 자, 보시면 이쪽에 옵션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오토 홀드 뭐 이런 것들 해서, 예. 자, 위아래로 열선 시트, 예. 브이디씨 off 버튼, 브이에스엠 off 버튼 다 있고요. 자, 주행거리는 삼십사만 킬로미터대, 예, 삼십사만 킬로미터대 주행했고요. 자, 이 차는 지금 adaptive cruise control, 어, 차선 이탈 다 들어가 있고요. 자, 이렇게 핸들, 어, 리모컨 이런 것들이 있고요. 하이패스 블랙박스, 순정 내비게이션, 그 다음에, 어, 후방 카메라 중립 드라이브 들어가 있고요. 예, 정말 좋습니다. 자, 정말 좋은 차가 삼백팔십만 원 밖에 안 합니다. 당근카를 오셔야 구매를 하실 수가 있고요. 자, 스타트 버튼, 자, 오디오.
아파트 재개발.
아, 명수 형이 지금 나왔네요. 자, 이쪽에 에쿠스, 어, 아날로그 시계, 에어컨, 자, 렉시콘 사운드, 자, 이쪽에 재떨이, 자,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자, 스마트 키 이쪽에 보이시죠? 자, 안쪽으로 수납 공간, 자, 이렇게 있고요. 안쪽에 유에스비 억스 단자 있고요. 이쪽에 walk-in, 예, 들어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예. 자, 안쪽으로 또 수납 공간, 뭐 시거잭 이런 것도 쓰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전좌석, 어, 전동 시트, 그 다음에 앞쪽 대시보드, A pillar 굉장히 깨끗하네요.
앞유리 쪽 깨끗하고요. 자, 운전석에서 바라본 뒷자리 모습입니다. 자, 위쪽 천정이고요. 자, 이보다 깨끗한 차가 있을까요? 삼백만 원대 믿기 힘든 침수차도 이거보다 비쌀 것 같네요. 자, 오늘 이렇게 신형 에쿠스 브이에스 삼백팔십 프라임 브이아이피 팩 모델, 지금, 어, 엔진오일, 미션오일, 산소 센서까지 교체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어, 이거 정말로 이거 영상이 나가면 금방 판매가 되니까 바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는 뭐 오 분 만에 계약이 되는 차도 있고 십 분 만에 계약이 되는 차가 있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구독과 알람 설정을 꼭 해 놓으셔야 좋은 차가 나왔을 때 바로바로 구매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혹시라도 주변에, 어, 이런 차 찾으시는 분 있으면 바로 연락해서 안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에쿠스 브이에스 삼백팔십 삼천팔백 씨씨 가솔린 엔진인데요. 자, 삼십사만 킬로미터대 주행했습니다. 삼십사만 킬로미터대 주행한 누유 없는 무사고 차량. 자, 이게 삼십사만 킬로미터 주행한 엔진입니다. 어, 엔진오일, 미션오일, 어, 산소 센서까지 자, 교체를 한 차량입니다. 금액은 삼백만 원대, 삼백만 원대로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자, 보시면은 옵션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쪽에 보시면은 차선 이탈, 그 다음에 어댑티브 크루즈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전좌석 전동 시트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리어 커튼, 예, 뒤쪽에 커튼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트렁크 공간입니다. 보시는 그대로 아주 깨끗합니다. 자, 밑에 쪽에 이런 것들 있고요. 자, 뒤에 뭐 트렁크는 정말 사용감도 보이지 않고요. 자, 조수석 쪽 뒷자리입니다. 역시 전동 시트, 뭐 커튼 이런 것들 잘 되고 있어요. 예. 자, 회장님이 타던 정말 대한민국의 럭셔리 대형, 어, 최고급 세단을 삼백팔십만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예, 전좌석 전동 시트 모두 탑재가 되어 있는 완전 최상급 차량입니다. 자, 놓치지 마시고 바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